언론 6단체 3차 공동성명 및 언시국 38차 성명. 내부 탄핵당한 박민 KBS 사장 물러나고 법원은 어용 이사회의 폭주를 멈춰 세우라. 박민 한국방송 KBS 사장이 구성원들에 의해 사실상 두 번 탄핵당했다. 윤석열 정권이 KBS를 친윤 방송으로 만들기 위해 그를 낙하산으로 내리꽂은 지 불과 10개월 만의 일이다. 전국 언론노동조합 KBS 본부는 최근 조합원 2028명을 대상으로 박민에 대한 신임 투표를 한 결과 전체 응답자의 98.7%가 불신임으로 답했다고 밝혔다. 이들 조합원은 박민 체제가 들어선 뒤 나타난 심각한 문제로 수신료 분리 고지에 대한 대응 부실, 뉴스와 시사 프로그램의 신뢰도 및 영향력 하락, 편향적이고 무능력한 인물의 보직 기용 등을 꼽았다. 이와 함께 세월호 10주기 다큐 불방, 역사저널 그날 폐지, 이승만 찬양 다큐 기적의 시작 편성 등 제작 자율성 침해도 심각하다고 답했다. 기자들만을 대상으로 한 별개의 KBS 기자협회 조사에서도 응답자 10명 중 9명이 KBS 방송 내용이 공정하지 않고 보도본부 간부들이 정치적으로 편향된 의사결정을 내린다고 답했다. 광복절날 새벽에 일본 국가인 기미가요를 틀고 광복절 특집으로 독재자 이승만을 찬양하는 내용의 저급한 다큐멘터리 영화를 내보낸 게 단순 실수가 아니라 다 계획이 있었기 때문이었음을 확인해주는 내부 평가다. 시청률과 영향력 폭락으로 박민은 이미 시청자에게서 불신임을 당했다. 그런데 이번에 구성원들에게서 압도적인 탄핵을 당함으로써 설 자리를 잃었다. 이제 그가 갈 길이 자명해졌다. 당장 사퇴다. 그렇지 않고 연임에 연연하다가는 강제 축출이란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될 것임을 강력히 경고한다. 한편 어용인사 위주의 제13기 KBS 이사회는 야권 이사 4명이 불참한 가운데 임기를 시작해 새 사장 선임과 대대적인 조직 개편 작업에 들어갔다. 안팎의 거센 반발에도 불구하고 KBS의 친윤 방송화 굳히기 공작을 계속 밀어붙이겠다는 도발이다.
언론 자유와 공영방송의 제자리를 찾기 위해 KBS 관영 이사회의 독주와 전횡을 방치해서는 절대 안 된다. 1차 저지의 무거운 책임은 소수의 양심적인 이사들이 제기한 신임이사 추천 및 임명 효력 집행정지 가처분 사건을 맡은 행정법원에 있다. 지난번 방송문화진흥회 이사 선임과 판박이인 이 사안에 대해서도 법원이 법과 양심에 따라 신속하고 준엄한 판단을 내려주길 바란다. 평생 언론 자유와 이 땅의 정의 실현을 위해 싸워온 우리 언론인은 한국의 대표 공영방송 KBS가 제자리를 찾을 때까지 투쟁 대열의 맨 앞줄에서 깨어있는 시민들과 손잡고 뚜벅뚜벅 걸어갈 것임을 다짐한다. 2024년 9월 12일 자유언론실천재단 동아투위 조선투위 80년 해직 언론인 협의회 새언론포럼 언론 비상시국회의.